안녕하세요, 이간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라이브 상황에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어, 언제부턴가 우리 주변에 에이치디엠아이가 굉장히 흔하게 사용되어졌는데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라이브 방송을 많이 하게 되면서 거의 이제는 HDMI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어, 근데 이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을 하시면서 불안한 거 느낀 적 없으신가요? 저는 에이치디엠아이를 이용해서 라이브를 하게 되면 꼭 지키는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일반 HDMI 케이블은 반드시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안쪽으로 사용을 합니다. 엥? 상식적으로 라이브를 하게 되면 카메라로부터 거리가 멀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 미터, 십 미터면 스위처에 바싹 달라붙어서 줌을 잔뜩 당기면서 라이브를 하나? 어, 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건 아니고 제가 장거리로 사용하는 에이치디엠아이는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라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반 HDMI 같은 경우는 십 미터 이상 사용하게 되면 뭐 혹은 십 미터 미만에서도 사용을 하게 되었을 때 어, 끊긴다든지 화면이 안 나온다든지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어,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초기에 atemmini가 나오고 atemmini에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서 어, 케이블을 가린다, 뭐 화면이 안 뜬다, 뭐 제품이 뭐 에이치디엠아이랑 사용할 때 호환성 문제가 있다 라고들 얘기들 하셨었어요. 네, 그런데 그게 에이템의 문제가 아니고 일반 에이치디엠아이가 가진 한계이기 때문에 어, 그런 뭐 화면이 끊긴다, 뭐 안 나온다 하는 증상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하게 되면 이십 미터에서 뭐 백 미터까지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는 그 비싼 광 에이치디엠아이랑은 다른 거예요. 네, 헷갈리지 마시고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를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기본 오십 미터씩 들고 다니곤 하는데, 어, 여러 가지 하이브리드 광 에이치디엠아이를 좀 써봤어요. 그 중에서는 이제 넥시에서 나온 제품이 가장 얇고 가격도 오십 미터가 한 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가격 부담이 그렇게 없는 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더 이상 HDMI 길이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현장에서 라이브가 시작되면, 어, 전기 플러그를 뽑는다든지, 어, 플러그에 뭔가를 꽂는다든지 절대 일절하지 않습니다.
어, 심지어 스마트폰 충전 케이블도 꽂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중간에 뭔가 다른 전원기기를 연결하게 되면 종종 이제 화면에 영상이 튀거든요. 화면에 잠깐 깜빡깜빡하는 현상이 방송에도 나가게 되고요. 녹화본에도 그대로 남는데 중요한 어, 데이터고 중요한 행사, 뭐 중요한 일인데 그런 일이 생기게 되면은 아마 많이 곤란하시겠죠. 그래서 HDMI를 사용하면서 뿐만이 아니고 일반적인 시스템에서도 중간에 전원을 연결한다던가 뭐 전원을 뽑는다던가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카메라에 HDMI 케이블을 연결하기 전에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꼭 카메라 전원이 꺼진 거를 확인하고 케이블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전원을 켜주시길 바래요. 어, 이게 왜냐하면 HDMI 케이블 자체에서도 어느 정도의 전원이 흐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카메라에 있는 HDMI 단자가 쇼트가 생겨서 고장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대체로 카메라에 있는 HDMI 단자는 메인보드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HDMI 단자를 바꾸려면 메인보드를 갈아야 하는 경우가 대체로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메인보드를 갈아야 하는 수리 비용이 음, 카메라 하나 거의 중고값 정도 들 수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 전원을 꼭 끈 상태에서 HDMI 케이블을 연결을 하시길 추천을 드려요. 네, 그리고 가끔 외부 라이브 현장에 이제 콜을 받아서 가보면 어, HDMI 케이블에 젠더를 꽂아서 사용하는 현장을 자주 봅니다. 네. HDMI 단자 자체가 불안한데 카메라에 젠더까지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 있어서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사실 불안 요소가 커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리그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어, 첫째, 카메라를 보호하는 목적도 있고 카메라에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 것 때문에 어, 이런 리그를 쓰고 있는데 장착할 수 있는 클램프 그리고 어, 젠더가 있어요. 네, 그래서 HDMI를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해서 안전하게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뭐 클램프나 뭐 젠더, 고정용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젠더를 이용해서 카메라를 사용을 하실 때는 꼭 젠더나 케이블을 고정해서 사용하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툭 하면서 카메라도 넘어가고 케이블 젠더도 빠지게 되고 이러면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좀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은근 어, 필요한 내용이에요. 네, 제가 늘 어디 나갈 때 최소한의 컨버터를 들고 다닙니다.
어, 사실 다니다 보면 우리가 에스디아이 케이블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컨버터가 없으면 이게 좀 난감하거든요. 에스디아이로 입력을 받아야 한다던가 에이치디엠아이를 에스디아이로 보내야 한다던가 어, 이런 일이 생길 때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전에 제가 리뷰도 했었고 제가 지금 사용 중이기도 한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나온 이제 bidirectional 컨버터라고 있어요. 제가 왜 맨날 자웅동체 컨버터라고 얘기하는데, 어, 에스디아이 입력 있고 HDMI 입력 있고 에스디아이 출력 있고 HDMI 출력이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상황에 맞춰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컨버터가 있는데, 어, 그거를 꼭 들고 다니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가끔 티비나 모니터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영상기기랑 연결했을 때 모니터의 주사율 범위 초과라고 하는 문구를 종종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어, 사용하는 영상 장비에서 영상 프레임을 삼십 프레임이나 육십 프레임 뭐 그 밖의 프레임으로 바꿔줘 보면은, 어, 그 문구가 사라지고 영상기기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곤 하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어, 저 같은 경우는 블랙매직 디자인의 업다운 크로스라고 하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스케일 컨버터라고 하는데 지원되지 않는 기기를, 어, 모니터에 맞는 옵션으로 입력시켜 줘서 모니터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기이기 때문에 이게 은근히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현장에 가서 우리가 어떤 옵션을 사용할지 모르고 또 어떤 옵션에 대해서 주문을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스케일 컨버터를 하나쯤은 꼭 가지고 다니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이렇게 뭐 많은 분들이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평소에, 어, 아니 단 한 번도 이제 영상 관련된 일을 한 적이 없으신, 네, 일을 할 생각도 없으셨던, 네, 조금의 관심도 없으셨던 분들이 어쩌다 보니까 뭐 회사에서 필요해서 뭐 위에서 시켜서, 어, 할 사람이 없어서 이제 직접 유튜브 찾아보고 열심히 이제 부딪혀 가면서 공부하면서 라이브를 조금씩 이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하신 것도 대단하고, 어, 앞으로도 노력해서 성장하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HDMI 그리고 라이브에서 사용했던 그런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더 부연 설명을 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다른 궁금하신 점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컨텐츠 만드는데 잘 활용해서 컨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